프랑스가 자랑하는 이십 세기의 지성 장폴 사르트르, 여러분 이름 다 한번 들어보셨을 사르트르. 그는 천구백팔십 년에 폐부종으로 입원을 했습니다. 병원에 한 달 동안 그는 소리 지르고 떨고 발악하고 미치광이처럼 지냈다고 합니다. 죽음이 두려워서 아내에게 자기의 병명이 무엇인지 질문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실존주의 철학자, 철학의 대가는 그렇게 불쌍히 비참하게 전혀 철학적이지 않게, 전혀 존귀하지 않게, 전혀 우아하지 않게 생을 마쳐, 마쳐야 했습니다. 그가 죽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독자가 신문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사르트르의 말로가 그렇게 비참했던 것은 그가 돌아갈 고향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한편 이십 세기 독일이 자랑하는 신학자요 목사인 본회퍼, 나치에 저항하다가 독일의 수용소에서 사형을 당했습니다. 히틀러 암살 음모에 가담했다는 죄목으로 사형을 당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간수가 자기를 부르는 목소리에 아, 이제 사형 집행이구나 하는 것을 직감을 하고 감방의 동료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형제 여러분, 제게 죽음의 시간이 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시작일 뿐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집으로 갑니다. 여러분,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마지막 작별 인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본회퍼의 마지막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철학적인 사고와 깊이와 역량에 있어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프랑스의 사르트르 그리고 독일의 본회퍼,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딱 하나입니다. 돌아갈 곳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이렇게 마지막에 너무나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돌아갈 곳이 있습니까? 그 돌아갈 곳은 바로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한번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은 오늘 또 환상을 봅니다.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입니다. 자, 숫양의 환상이 어떤 것인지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다니엘 팔 장 삼 절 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내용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한번 읽어보자고요. 시작. 내가 눈을 들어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했습니다. 숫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는 메대와 바사 두 강력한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숫염소 한번 볼까요? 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숫양은 아까 메대와 바사라 했고요. 이 숫염소는 헬라 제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팔 절에 나오는 네 뿔, 이는 곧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갈라지는 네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옛날 중고등학교 다닐 때 세계사 시간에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러한 이름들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흐름 가운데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보여주시면서 이 환상대로 역사는 진행이 된다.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마치 우리가 교과서를 펴놓고 사진첩을 펴놓고 보는 것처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실 다니엘이 예언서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목사도 어려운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깊이 들어간다 하는 것은 한도 끝도 없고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좀 어려운 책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자녀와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것이다 생각하시고 이 역사의 흐름 가운데 주권자는 누구다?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다.
그리고 그 하나님 바로 너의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것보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정확히 증거하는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니엘은 하나님이 직접 환상을 보여주셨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 환상을 우리에게도 보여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믿는 순간 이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명백한 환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재림 시에 영원한 천국의 백성으로 온전히 부름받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돌아갈 천국의 집이 있다는 말입니다. 유명한 프랑스의 장폴 사르트르는 그 유명하고 존경받았던 철학자가 돌아갈 곳이 없어서 미치광이처럼 마지막 병상에서 그렇게 여러, 여러 사람들 눈살 찌푸리게 하고 갔습니다. 왜냐하면 돌아갈 곳이 없기 때문에. 그는 자기의 영혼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을 직감했기 때문에, 심판받을 것을 직감했기 때문에 그렇게 죽음이 두렵고 공포스러워서 부들부들 떨면서 견디지 못하다가 끌려가듯 그렇게 어둠 속으로, 죽음 속으로 소멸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본회퍼는 천국이 분명히 그 앞에 있었습니다. 천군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그의 영혼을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나가는 그 장면을 그의 영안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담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냥 문 하나 통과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라는 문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안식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담대합니다. 저희 할머니가 팔십사 세에 돌아가셨는데 제가 밤에 와보니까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아랫목에 누워 계시는데 얼굴이 그렇게 깨끗하고 평안하고 마치 그냥 편안하게 주무시는 것처럼 그렇게 돌아가셨더라고요. 그걸 보고서 야, 정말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시는 분은 다르구나. 할머니께서 늘 저한테 목회 잘하라고, 어느 날은 할아버지가 수십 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우리 할머니 환상 중에 나타나셔가지고 경선이 목회 꼭 도시에서 잘하라고 당부하고 와 그러셨다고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제가 새벽 예배 나간 다음에는 저희 할머니는 밖에 못 나가시니까 앉아서 기도를 하시는데 성령이 임해서 몸이 막 공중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그렇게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천국에 대한 확신, 구원에 대한 확신이 계신 할머니는 편안한 얼굴로 천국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 잘 믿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가 하루를 살지 일 년을 살지 십 년을 살지 모르겠습니다만 사는 날 동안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 안에서 약속된 천국이 있으니 담대하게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아름다운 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새벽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